일형식 문장입니다. 이 봐봐요. 지난 시간에 공부해 놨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이 이해가 된단 말입니다. 문장에서요. S로 시작을 합니다. 주어죠. 그 다음에 V가 따라옵니다. 그리고 요 M은요, 붙을 수도 있고 안 붙을 수도 있습니다. 얘는요, 저기 이제 떡볶이로 따지면은 저 라면 사리 같은 애들이란 말입니다. 넣으면 좋지. 맛있어. 근데 사실 그 라면 사리가 떡볶이의 본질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없어도 사실 떡과 어묵만 있어도 떡볶이가 만들어지기 때문에요. 얘네들은 반드시 있어야 되고요. 이 두 개는 반드시 있어야 되고요. 요거는 이제 추가적인 옵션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해석은요. S가 V하다, S가 V하다. 그리고 수식하는 애가 있다면 그 의미를 더해주는 식으로 가시면 되는 거고요. 대표적인 일형식 동사들, 이것도 중요해. 이제 여러분들은 동사랑 매우 친해져야 돼요. 말씀드렸죠? 말씀드렸죠? 긴 문장의 해석의 핵심은 짧은 것도 마찬가지인데 동사입니다. 긴 문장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보통 한 세네 문장 되는 게 있단 말입니다. 엄청 길어. 엄청 길어. 얘네들 해석할 때 요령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쭉 가다가 동사를 딱 잡아야 돼. 그리고 이 동사를 딱 봐요. 근데 예를 들어서 그 동사가 arrive야, 도착하다야. 그러면 도착하다는 뒤에 보어나 목적어가 필요가 없어요. 도착하다 보충할 것도 없고요. 목적어 을릴 필요 없습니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 뭐 어디 어디에 도착하더라. 뒤에 어떤 뭐 장소 정도만 나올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거를 예측하면서 해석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정확하게 빠르게 해석을 해낼 수가 있더라. 얘네들의 그럼 특징은 뭐가 되는 겁니까? 이 동사들은요, 뒤에요 필요한 게 없어. 특히나 보어라던가 목적어가 필요가 없는 깔끔한 애들입니다. Go 가다, come 오다, arrive 도착하다, happen 일어나다, 발생하다, rise는 뭔가 좀 올라간다는 뜻도 있고요. 음, 그리고 cry는요, 얘는 울다고요. smile 미소 짓다, work는 얘는 잠깐 보신다면은 이런 식으로 쓰이는 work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보통 효과가 있다. 아, 효과가 있다. 또는 뭐 작동한다, 작용한다 이 정도의 의미로 쓰는 그런 work가 있답니다. 의미 하나는 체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넘어갑니다. 문장들 해석이 핵심이죠. 음, 우리 말씀드렸습니다. 문법 배우는 것은요, 문법을 파고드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문법 학자가 아니에요. 결국 우리는 해석을 위한 도구로 문법을 쓰는 겁니다. 단, 도구를 이용해서 정확하게 가자 이거죠. 기초부터요. His dad, 그의 아버지가 smiled, 미소 지으셨습니다. 별거 아니지만 smiled 다음에는 필요한 게 있다 없다? 없다. 어, 그냥 미소 지었다. 끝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필요한 거라는 것은요, 우리 지난 시간에 본 것처럼요. 예를 들어서 I want 막 이랬어.
나는 want, 원하다잖아요. 이거는 이렇게 문장이 끝날 수가 없어요. 무엇을 원하는지가 반드시 뒤에 뭐가 와줘야 됩니다. 궁금한 게 반드시 있단 말입니다. 이런 경우에 뒤에 뭐가 와야 되는 거고요. 얘는요, 그 아버지가 웃으셨잖아요. 미소 지으셨잖아요. 저기서 끝이다. 뒤에 반드시 와야 될 게 없다라는 그런 특징이 있죠. The airplane, 비행기가요. departed, 출발했다. 깔끔하죠? The time, 시간은요. never stops, 절대 멈추지 않는다. never 붙으면서 부정됐죠? 절대 stop하지 않아요. 멈추지 않습니다. 그렇죠. 지금도 시간은 계속 가고 있고요. 명언을 한번 들어가 볼까요? Old soldiers. 우리 노병이라고 하죠. 노병. 나이가 많은 그 병사는요. Never die, never die. 죽지 않는다. They, 그들은요. Just 단지 fade away, 사라질 뿐이다. 음, 이런 이제 명언 들어보셨을 겁니다. 노병은 죽지 않는다. 그들은 fade away, 사라질 뿐이다. 이 정도의 이야기입니다. 조동사, 조동사, 깔끔깔끔. 일형식, 일형식이요. 아, 그리고 참고로 요 사이에 있는 요게 이제 세미콜론이라는 건데요. 위에는 동그라미고요. 밑에 거는 요렇게 생겼거든요. 얘는 이제 언제 쓰는 거냐면은 두 개의 문장이라고 할게요. 두 문장이 굉장히 긴밀하게 연결될 때요. 얘 보시면은 요 앞에 있는 문장과 뒤에 있는 문장이요. 의미가 동떨어져 있지 않잖아요. 사라지지, 죽는 게 아니라 사라질 뿐이다. 이게 두 개가 연결되지 않습니까? 마침표보다도, 마침표는 영어로 period라고 하는데 저거보다도 두 문장이 긴밀하게 연결될 때 주로는 저런 이제 세미콜론이라고 하거든요. 얘를 씁니다. 자, 우리는요, 또 이제 해리포터 시리즈에 있는 한 대사를 보려고 합니다. Sometimes, 때때로 our strength, 우리의 강점이네요. 우리의 강점은 lie, 놓여 있답니다. lie, 놓여 있다라는 동사고요. 얘 진짜 많이 나거든요. 놓여 있습니다. 얘도 이대로 끝이에요. 놓여 있다. 근데 이제 어디에 놓여 있느냐? 뒤에 장소 정도가 수식으로 들어올 수가 있겠죠. 어디에 놓여 있냐면요. beneath는 뭐뭐 아래를 말하는 겁니다. 어디 아래에 놓여 있느냐? surface는요. 표면, 수면 이런 뜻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그 표면 아래에 우리의 어떤 힘이라고 하는 것이 놓여 있다라는 그 정도의 해석입니다. 우리의 힘은 어디에 있다? 눈에 보이는 그 표면 아래에 놓여 있다. 때때로는 그러하다. 실제로 얘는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뒤에 약간의 수식으로 이루어진 일형식 문장이다. 근데 형식에 너무 파고들지 말고 해석이 되면 넘어가자. 얘네들은 전부 다 일형식. 자, 그리고요. 이 there is, there are라는 게 있습니다. 얘네들은 중학교 일 학년 때 등장하거든요. 이거 유명하죠. 뭐뭇이 있다라는 겁니다. 얘네들도요. 음, 특징을 아주 짧게 설명을 드리면은 요거 there is, there are 그리고 과거일 때는 was, were 쓰고요. 그 다음에 주어가 나오죠. 이 구문의 핵심은요, there가 주어가 아니라는 겁니다. 근데 얘도요, 이렇게 놓고 보면은 주어가 아니고 얘 동사고 얘 주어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주어 하나 동사 하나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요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 일형식입니다. 분류하자면은. 그래서 우리가 일형식 배울 때 얘네들도 같이 껴서 예, 배우게 되고요. 워낙에 많이 나와요. There is, there are, there was, there were 그리고 또 현재 완료 같은 거 써서 뭐 there have been, there has been 이런 표현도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특징 주어 뒤에 있습니다. 뒤에 있습니다. There 주어 아니에요. 그래서 해석하지 않습니다. 주어가 동사 뒤에 있으니까요. 뒤에 있는 주어에 맞추어서 해석을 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장 한번 볼까요? There's a difference between the two. 음, 뭐뭇이 있다 되는 거고요. 뭐가 있습니까? 이게 주어죠. A difference, 차이가 있다라는 겁니다. 차이 또는 차이점이 있어. Between the two, 그 두 개 사이에 차이점이 있다라는 그런 문장이고요. In each life, 각각의 삶에서요. There are가 됐습니다. 별거 아니지만 이거 중학교 때 문제 많이 나왔거든요. 얘는 is고 얘는 are야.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뒤에 나오는 주어가요. 이 주어가 얘는 한 개고 얘는 지금 many important pieces라고 하면서 복수거든요. 그래서 이 뒤에 있는 주어에 맞추어서 주어에 맞추어서 단수에 맞추어서 is, 복수에 맞춰서 are가 된 겁니다. 얘는요, 각각의 삶에는 뭐가 있대요? 많은 중요한 조각들이 있더라. 요것도 사실은 기출 문장입니다. 그리고 영화에서 한번 가져가 봤습니다. 아이언맨 원이라는 영화에서요. 아, 이거 사실 제가 굉장히 좋아했던 영화인데 아, there is, 뭐뭇이 있대. 뭐가 있습니까? A brief shift가 있대요. 단어만 좀 볼까요? 그 이미지에서의 brief, 아주 간단한, 간략한 shift, 어떤 변화 정도의 뜻입니다. 아, 이미지에 간단한 변화가 있습니다. 이 정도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자, 이번에도 영화에서 가지고 온 대사입니다. There are no men like me. There are 썼어요. There are. 근데 no를 썼거든요. 그러면은 이때 like는 뭐뭐와 같은 겁니다. 나와 같은 사람은 있다 없다? 없어. 음, 그러니까 이 로키라는 캐릭터가 되게 이제 오만하고 건방진 캐릭터거든요. 그래서 there are no men like me. 나와 같은 그런 사람은 없어. 내가 최고야. 뭐 이런 얘기를 했더니 elder German man, 이 나이가 많은 이 독일인이 이런 말합니다. There are always men like you. 이때 always 항상 너와 같은 사람들이 있어 라고 하면서 어, 이 there are, there are 이용해서요 아주 재밌는 두 개의 대사를 만들어냈더라. 그러니까 제가 이런 것들 왜 보여드리냐면은 문법 공부하시다 보면은 또 많은 분들이 야, 이거는 문법 이거 뭐 너무 고리타분하지 않냐.
아니죠. 이 다 쓰는데, 어, 다 쓰는 건데 이거 뭐 영어, 영어 대사이든 팝송이든 아니면 뭐 일상에서든 이거 뭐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것들은 다 쓰는 것들입니다. 다 쓰는 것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열심히 배우셔가지고요. 앞으로 또 이런 식으로 영어를 많이 많이 쓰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재밌게 따라오시면 됩니다. 이 형식은요. 근성이가 등장합니다. 쌤, 보어라는 말이 좀 어려운데요. 근성아, 잊었니? 일, 일 강 때 했잖아. 보어는 보충하는 말이다. 영어로는 C 아니겠습니까? Complement 줄임말이고요. 핵심은요. 보어가 없잖아요. 그 문장이 완성이 안 돼요. 그래서 얘네들은요. 주어 다음에 동사 다음에 이 동사가 반드시 뒤에 보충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C가 따라오죠. 그러면은 주어와 이 보어를 잘 연결해 주면서 문장 해석하시면 됩니다. 이 형식 갑니다. 동사가 중요하니까요. 동사 위주로 갈게요. 이 형식을 대표하는 동사가 비동사입니다. 다섯 가지밖에 세상에 없습니다. 현재일 때는 am, are, is, 과거일 때는 was, were 쓰고요. 봐봐요. Habit, 습관이잖아요. Is. 이때 is는 뭐뭐이다로 해석하는 거거든요. 습관은 뭐뭐다. 뭔데? <laughs> 뭔지를 얘기해 줘야죠. 이렇게는 문장 완성 안 됩니다. 그래서 보어가 필요한 거고요. Second nature, 뭐 제이의 천성이다 이런 말이 있죠. 음. Nature는 타고난 걸 말하는 건데요. 습관이야말로 정말 두 번째 천성이라고 불릴 만큼 정말 나에게 중요하죠. 습관은 제이의 천성이다. 보충을 해줬습니다. 영화에서 가지고 온 대사입니다. 코코라는 영화예요. We are 동사가 나오면서 이렇게 끝나면 안 되죠. 그죠? We are, 우리는 뭔데요? Masters of our own fate. Fate는 운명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운명의 마스터이다 라는 이만큼이 전부 다 보어 파트로 들어온 거고요. 그 다음은요. 헬렌 켈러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Knowledge는 지식이야. 지식은 뭔데요? 얘기해줘야죠. Love and light and vision. 어떤 뭐 사랑과 빛과 그리고 vision이다 라고 하는 거. 이만큼이 또 보어가 되는 거. 그 다음은요. Life, 인생은요. Isn't long enough for love and art. Isn't를 썼죠. 인생은 아니래. 뭐가 아니에요? 충분히 길지가 않습니다. 뭐에 위해서요? 사랑과 art, 예술을 위해서 인생은 충분히 길지가 않더라 라는 그런 대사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괜찮으십니까? 자, 그리고요. 또 다른 종류가 있습니다. 이 형식 동사는요. seem류가 있습니다. Seem. 이때 seem은 뭐뭐처럼 보이다라고 해석하는 녀석이고요. Appear이랑 look도요. 이제 뭐뭐처럼 보이다라고 해석을 하는 겁니다. 이 맥락에서는요. 얘 보세요. She looks. 이거 보다가 아니에요. 뭐뭐처럼 보이다입니다. 그래서 그녀는 뭐뭐처럼 보이다. 그녀는 뭐처럼 보이는데요? 보충해 주세요. Familiar, 되게 익숙하고 친숙하게 보인다라는 거고요. The solution, 해결책입니다. 해결책은요. 자, 잠깐 주의. Appear 같은 경우에 정말 많은 친구들이 어, 선생님 이거 나타나다 아닙니까?
아, 요럴 때는 일형식이에요. 이것도 알아두셔야 됩니다. 이제는 동사가요, 딱 하나의 의미만 있는 게 아닙니다. 형식도 되게 다양하고요. 맥락에 맞게 의미도 되게 다양합니다. 얘가 나타나다일 때는 일형식이고요. 지금 맥락에서는 뭐뭐처럼 보이다라고 해석이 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형식으로 보는 거거든요. 구조를 봐야 돼요. 이 clear가 붙어 있거든요. 해결책은요, appears 뭐처럼 보입니까? clear, 명확하게 보인다라는 겁니다. 이게 보어로 붙었고요. at first는 라면사리, 처음에는 붙어 있는 그냥 수식입니다. 다시 한번 보면은 해결책은 처음에는 되게 명확해 보인다라는 그 정도의 해석입니다. appear, 나타나다 아닙니다. 뭐뭐처럼 보이다. 그 다음 감각동사라는 게 있습니다. 중학교 때 여러분들이 이거 들어보셨을 거고요. 그 이형식을 대표하는 동사들 중에서 인간의 감각을 다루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우리가 감각동사라고 중일 과정에서 많이 강조했거든요. feel, 뭐뭐처럼 느끼다. sound, 뭐뭐처럼 들리다. smell, 무슨 무슨 냄새 나다. taste, 무슨 무슨 맛이 나다. look, 뭐뭐처럼 보이다인데요. 얘네 전부 다 보어가 필요합니다. It smells, 무슨 냄새 나요? 보충에 terrible, 끔찍한 냄새 나요. She feels, 그녀는 뭐라고 느껴요? A better, 아, 좀 더 낫다. 요건 약간 건강 상태가 better, 더 낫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많이 쓰고요. It tastes, 무슨 맛 납니까? Good, 좋은 맛이 납니다. Your brother looks lonely. <laughs> 네 남동생은 이렇게 보입니다. 어떻게 보입니까? Lonely, 외롭게 보이더라. Lonely, 외로운이거든요. It sounds, 그것은 들립니다. 어떻게 들립니까? Strange, 좀 이상하게 들립니다. 이렇게요. 이형식 동사의 특징 잡아드립니다. 뒤에 누군가가 반드시 보충을 반드시 해줘야 된다. 보충이 필요하다. Become형 동사가 있습니다. 얘는요, 뭐뭇이 된다라고 해석이 되는 녀석들입니다. 이 동사들 전부 다 원래 뜻과는 다르게 뒤에 형용사가 주로 붙어가지고요, 보어가 붙어가지고요, 뭐뭇이 되다로 해석합니다. 이거 대표적으로 보세요. grow 같은 경우에 영어 좀 아는 친구들은 성장하다, 자라다 아닙니까? 어, 그건 일형식. 여기서는 grow old 하면은 뭐예요? 나이가 들게 되다. 그리고 get cold, 추워지다. go dry, 건조해지다. run short, 부족해지다. fall asleep, 잠들게 되다. come true, 실현되다. 이런 식으로 이 친구들은 뒤에 있는 녀석들 보어거든요. 걔네가 같이 써가지고 의미가 좀 달라집니다. The sky, 하늘은요, turned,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gray, 회색으로 바뀌었더라. 이렇게. She, 그녀는요, got, 이렇게 됐어요. 어떻게 됐습니까? More depressed, depressed, 우울한이거든요. 우울하게 됐더라. 이런 식으로. 자, 이 형식 느낌 다시 한번 잡고 갑니다. 주어 동사까지 갔는데, 아, 뒤에 보충이 필요해. 그래서 보어로 지금 보충하는 식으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동사 종류별로 가고 있고요. 마지막입니다.
Remain형 동사. Remain 하면 어떤 상태를 유지하다입니다. 어떤 상태를 유지하다. 그래서 어떤 상태를 유지하는지 보충을 해줘야 된다. 얘네들도 마찬가지예요. 얘네들도요, 뒤에 나오는 보어와 함께 그런 상태를 유지하다로 해석합니다. 원래 다른 뜻 있을지언정 여기서는 그런 상태 유지하다. Stay young, 젊은 상태를 유지하다. Keep quiet, 조용한 상태 유지하다. Lie peaceful, 평화로운 상태 유지하다. Stand still. Still 하면은요, 정지한이란 뜻이 있습니다. 가만히 있는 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가만히 있는 상태를 유지하다. 어, 선생님, 스탠드 서는 거 아닙니까? 어, 그것도 있고, 예, 그것도 있고, 여기서는 이렇게 쓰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She remained. 그녀는요, 어떤 상태를 유지했습니까? Calm, 침착한 상태를 유지했다라는 겁니다. The house, 그 집은요, stood. 그 집이 stood, 일어선 게 아니에요, 지금. 그 집은 이런 상태를 유지했습니다. Empty, empty, 텅 빈 이런 뜻이거든요. 그 집은 텅 빈 상태를 유지했습니다. 이렇게 해석을 해 주셔야 되는 거.